50절에서 58절까지 이지윤 권사님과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봉독합니다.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를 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은 사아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려졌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쫓다가 돌아와서 그들의 진영을 노략하였고,
다윗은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갑주는 자기 장막에 두니라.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나아감을 보고 군사령관 아브넬에게 묻되, 아브넬아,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아브넬이 이르되, 왕이여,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매,
왕이 이르되 너는 이 청년이 누구의 아들인가 물어보라 하였더라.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그의 손에 있는 채 아브넬이 그를 사울 앞으로 인도하니, 같이 봅니다. 사울이 그에게 묻되, 소년이여, 누구의 아들이냐 하니, 다윗이 대답하되, 나는 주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 예배를 드리는 은송한 너는 하나님의 보석이다, 보석이다. 변함없이 새벽 제단을 지키는 권사님, 하나님의 보석입니다, 보석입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아멘. 자녀들을 꼭 집에서 보석이라고 해야. 오늘 제목 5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줄에 칼집에서 빼내요. 칼로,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 칼로 그를 죽이고. 오늘 제목입니다. 그래서 그 첫째로 왜 그 칼로 그를 죽였는가 하고 보니까 50절에 50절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첫째, 그 손에 칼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 손에 칼이 없어요. 칼이 없기 때문에 어때요? 그 블레셋 사람의 칼로 그를 죽입니다.
전쟁에 나가는데 칼은 전쟁의 대표적인 무기입니다. 칼이 없이 전쟁에 나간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다윗은 칼이 없이 나갔습니다. 무엇을 들고요? 물매를 들고. 오늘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갈 때 꼭 있어야 될 것이, 전쟁터에 나가는 사람은 칼이, 학교에 공부하러 가는 학생은 책이, 운동하러 가는 사람에게는 운동복이 꼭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꼭 필요한 것이 없어요. 근데요, 더욱 참 재밌는 것은 51절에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냈다. 그 칼집에서 빼냈다. 골리앗은 칼을 차고 왔어요. 칼집에 칼을 꽂았는데 정작 전쟁터에서 칼도 빼지 못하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준비했지만 쓸모가 없었어요. 사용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제도 영국 축구선수 케인이 월드컵에서 얼마나 중요한 순간입니까? 또 그는 진짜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아니, 그 게임에서 프랑스하고 준결승에서 그 전에는 승부차기 골을 넣기까지 했어요. 그렇지만 마지막 결정적인 순간에 헛방을 차버렸어요. 뭘 얘기해요? 우리 인생의 결정적인 순간에 다윗이 물매를 던져서 골리앗을 죽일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의 노력, 다윗의 훈련 몇 프로? 우리는 승리하기 위해서는 승리의 점수가 100점이라면 하나님의 도우심 50점, 사람의 노력 50점, 합해서 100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전쟁의 승리의 역사는 우리 사람의 노력, 사람의 훈련 100%. 그러면 하나님의 도우심은 하나님의 도우심도 100%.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다윗은 곰과 사자를 쫓으면서 얼마나 물매를 열심히 던졌는지 모릅니다. 실제로 사사기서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내전이 일어났을 때 베냐민 지파들에게 왼손으로 물매를 던지면 홀이라도 틀림없이 백발백중으로 맞추는 이 돌매, 물매를 던지는 용사들이 700명이 있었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칼과 창뿐만 아니라 이 물매도 굉장한 무기였습니다. 역사 속에서. 그래서 다윗은 그것을 늘 연습했습니다. 언제든지. 그러나 다윗이 그렇게 연습했다고 됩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지금까지는 케인 축구선수처럼 승부차기를 잘 넣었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놓칠 수 있어요. 우리가 오늘 또 다 자동차 타고 왔잖아요. 자동차 운전 다 잘하잖아요. 근데 사고 나는 순간은 1000번 10,000번 안전했어도 사고 떡 날 때는 결국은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훈련 잘하고 노력 잘하고 준비 잘했어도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이 돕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어제 그런 얘기를 했죠. 다윗이 던지는 그 물매를 하나님의 큰 손으로 갖다 잡아가지고 골리앗의 이마에 때려 박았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왜 오늘 또 내일 또 일마다 때마다 의지하고 기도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은혜 100%, 우리 사람의 훈련 노력 100%, 그래야 이루어져요. 잘 기억해야 돼. 한순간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한순간도 나태하게 잘 보십시오. 하나님이 쓰는 사람들은 훈련받지 않은 사람을 한 사람도 쓴 적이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면 되니까 나는 낮잠 자고 하나님께 다 맡기면 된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모세같이 훌륭한 사람도 훈련이 안 되니까 광야에 보내서 40년 훈련시켜요. 훈련시켜. 요셉도 그렇게 믿음으로 좋았지만 애굽에 종으로 팔려가서 13년 동안이나 훈련을 시켜요. 이미 하나님은 꿈을 통하여서 하늘의 별들, 해와 달이 자기의 별에게 절하는 거, 또 곡식단이 절하는 거 다 보여줬습니다. 그래도 안 됩니다. 오늘 골리앗을 이기는 다윗도 이미 사무엘을 통하여 기름을 부었지만 그가 전쟁터에 가서 훈련을 받고 사울 왕에게 나중에 쫓기면서 훈련을 받고 계속 그래서 귀한 왕으로 쓰임을 받습니다. 우리는 자신합니다. 우리는 확신합니다. 뭘 확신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100% 임할 줄을 확신합니다. 문제는 어디에 있어요? 우리의 훈련, 우리의 헌신, 여기에 있습니다. 진정 하나님 붙잡고 진정 하나님께 올 이 3월 1일 시작하는데 이 한 달이 그런 은혜가 꼭 있기를 축복합니다. 일마다 때마다 하나님, 하나님 절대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보십시오. 그 칼집에서 칼을 빼었다. 우리가 하나님께 100% 순종하고 의지하면 내가 준비하지 않은 칼이 내 칼이 됩니다. 하나님 의지하지 않으니까 상대를 죽이려고 했던 골리앗의 칼은 자기를 죽입니다. 우리도 그런 것 많지요. 내 자랑이 결국은 내 올무가 돼요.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은 그 지식 때문에, 건강이 자신 있는 사람은 그 건강 때문에, 돈 자랑한 사람은 그 돈 때문에. 근데 의외로요, 우리 인생이 내가 약한 것 때문에, 내가 없기 때문에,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염려가 되기 때문에 겸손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의지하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는 경우가 허다히 많습니다. 허다히. 약한 그때에 곧 강함이라. 바울은 진심을 고백했습니다. 두 번째, 오늘 우리가 본문에 참 55절에 보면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나아감을 보고 군사령관 아브넬에게 묻되 아브넬아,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왜 이해할 수 없어요? 이미 16절에 한번 가볼까요? 사무엘상 17장 16절, 블레셋 사람이 40일을 조석으로 나와서 몸을 굽혀 나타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대하여서 16장 23절에 가보십시오. 16장 23절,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이미 사울과 다윗은 서로 잘 알고 있는 사이였고 악령에 있을 때마다 수금을 타서 낫게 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보았던 17장 16절에 골리앗은 40일 동안이나 나와서 대표주자 나와라, 같이 해보자 그러고 있습니다. 그때에 다윗이 아버지 심부름을 와서 이렇게 해서 어때요? 다윗이 사울의 갑옷도 다 입어보았잖아요. 근데 여기 똥단지 같이 오늘 본문 55절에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이렇게 55절을 잘 보세요. 이미 우리는 다윗이 그 전에 아까 50절 51절에서 골리앗을 죽였다고 했는데 이제 왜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달려감을 본다, 이 기사가 나중에 나오느냐? 성경은 꼭 시간별로 차례차례 기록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성경은 드라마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그래서 드라마를 보면은 나중 일을 먼저 시작하고 주제를 주고 궁금증을 불러일으켜서 그 다음에 설명을 해 나가는 것. 성경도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사울이 보니까 어떻게 골리앗을 향하여 막 달려가는 아이를 보고 이 아이가 누구냐 이렇게 묻는 것은요, 골리앗을 이미 죽이고 난 그 이후에 도대체 그 아이가 누구냐 하고 물었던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이렇게 몇 번씩 만나고 옷도 입혀줘 보기도 하고 얘기도 다 했는데 이 다윗을 모른다는 것이 말이 안 됩니다. 사울이 또 전쟁터에서 왕의 명령이 없이 적군 앞에 나간다, 있을 수 없어요. 왜요? 1대1로 그 옛날에 전쟁은 붙으면은 대표 주자가 죽으면은 나머지는 다 항복이거든요. 근데 아무나 보내겠어요? 사울 왕의 허락 없이 보냈다? 말도 안 돼. 근데 왜 오늘 여기 사울은 도대체 다윗을 모르는 것처럼 아브넬아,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이렇게 묻고 있냐 그 말이에요. 학자들은 이렇게 설명하기도 합니다. 사울이 40일 동안이나 골리앗에게 시달려 가지고 스트레스가 많아서 사울이 원래도 정신적으로 악령이 역사할 때는 사리 분별을 못했기 때문에 아마 지금 사울이 악령에 시달려서 제정신이 아니어서 다윗을 몰라보았다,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주장에는 제가 별로 동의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뭘 동의할 수 있느냐? 자, 보십시오. 55절에 보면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그러잖아요. 근데 이 소년이요, 56절에 보면 왕이 이르되 너는 이 청년이, 그래, 소년이 청년이 돼요. 이 히브리어로 달라요. 나이르란 소년에서 엘렘이라는 청년이라는 또 다른 단어를 써요. 근데 58절에 가보면 사울이 그에게 묻되 소년이요, 다시 소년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요, 더욱 재밌는 것은 꼭 이 소년아 너는 누구냐, 네 이름이 뭐냐 이렇게 묻지 않고 뭐라고 물어요? 누구의 아들이냐.
누구의 아들이냐? 또 56절에도 보면 이 청년이 누구의 아들인가 물어보아라. 58절에도 누구의 아들이냐 이렇게 물어요. 이건 뭘 얘기해요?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어쩌다 이제 공부하다가 이렇게 가면 동네 어른들이 제 이름을 모르고 저희 아버님 함자를 대고 해서 너는 아무개 몇 번째 아들이냐 이렇게 물어봐요. 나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희 아버님 함자를 꼭 거기다. 제가 참 좋아하는 스포츠가 야구. 예. 하윤이, 이정후 선수 알아요? 몰라. 예건이도 몰라요? 야, 스포츠에 관심. 손흥민이는 알아요? 손흥민이는 원래 손흥민이가 유명인데요. 이정후라는 야구 선수는 우리나라 야구 선수 중에 연봉이 제일 많아. 탑스타예요. 이제 아마 내년에는 미국 메이저리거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원래 이정후는요, 그 아버지가 더 유명했어요. 이종범이라고. 옛날에는 이종범 아들이라고 그랬어요. 이종범 선수의 별명이 바람의 아들이었어요. 근데 이 선수는 바람의 손자라고 했는데 언제부터인가는 아버지 이름 붙이지 않고 이정후 그렇게 얘기해요. 왜요? 아버지를 뛰어넘은 선수가 됐기 때문에. 이 누구의 아들이냐 자꾸 이 얘기를 하는 것은 그만큼 이 지금 다윗이 존재감이 누군지 잘 알려지지 않았다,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 누구의 아들이냐. 그러면서요, 사울이 자꾸 이렇게 묻는 것은 사실은 어떤 의도가 있는가 하면은, 아브네라 군대 장군이거든요. 제가 내가 악령이 들렸을 때 수금 타던 애, 내가 귀여워했던 얘, 그 다윗이 쟤 맞느냐? 지금 그 말이 누구의 아들이냐? 그 말이에요. 착하고 여자아이처럼 수금이나 타고 노래하던 그 아이가 저렇게 용맹할 수 있느냐? 아니, 다윗이 저런 사람이었느냐? 이 말이 누구의 아들이냐? 그 말입니다. 특별히요, 여기 아까 50절에 보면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다. 그런데 그 손이요, 57절에 가보면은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그 손에 있는 채 이 손, 다윗의 손인데요, 더 이상 다윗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된 줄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붙잡아준 손이기 때문에. 그 손은 어떤 손이었어요? 처음에는 물매를 집었던 손이었지만 57절에 보니까 골리앗의 머리를 들고 있는 손이 되는 겁니다. 승리의 확실한 증거가 되는 손입니다. 이 3월 저와 여러분의 손도 하나님이 딱 잡아주는 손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내 손은 겨우 내가 갖고 있는 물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할 때 내가 갖고 가지 않았던 골리앗의 칼로 골리앗을 이기고 내 손에 골리앗의 머리를 들을 수 있어요. 이건 뭘 의미예요? 사울 왕에게 상받을 확실한 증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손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구의 아들이냐? 내 존재가 사실은 심히 미약해요. 아니, 누군지도 잘 나타내지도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 손을 잡아줄 때에 이스라엘 그 누구도 골리앗을 이기지 못했는데 다윗은 이겼습니다. 결국은요, 이 17장을 우리가 여러 날 다윗과 골리앗 싸움은요, 예수를 안 믿는 분들도 다 알아요. 그래서 신문 기자들도 뭘 얘기할 때 도저히, 예를 들어 축구 우리가 브라질을 이겼다 그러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서 이겼다, 이런 표현들을 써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다 알고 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제 오늘 이 17장을 마치면서 우리가 마음속에 교훈, 왜 이 17장을 우리한테 기록하고 알게 하는가? 이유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 힘없고 이름도 알려지지 않고 이제 소년이고 전쟁의 경험도 없어요. 진짜 다윗으로는 골리앗을 이길 수 없다. 그런데 이기게 해요. 목적이 뭐라고? 하나님 보여주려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오늘 우리의 손도 하나님을 보여주는 우리의 인생, 하나님을 보여주는 우리의 손이 꼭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여기 서 있는 목사도 창조교회를 볼 때 김은석 목사가 보인다, 이건 곤란해요. 하나님이 보여야 돼요. 하나님. 여러분도 이 3월 한 달에 나는 누구의 아들이냐? 몰라. 그런데 나는 약해. 경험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이고 하나님의 손이 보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보이는 거예요. 그런 3월, 그런 우리의 인생 꼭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11조 예물 이서윤 학생, 이하윤 학생 드렸습니다. 월삭기도의 이태영 집사님, 오금숙 집사님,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만족하며 감사하는 3월이 되기를 바랍니다. 김성희 장로님, 3월 한 달 주님의 보호하심을 간구합니다. 서경덕 장로님, 최명화 권사님, 박현숙 권사님, 3월 한 달도 주의 은혜 안에 감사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이낭자 권사님, 이태호 집사님, 이주임 권사님, 3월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감사가 넘치는 3월이 되게 하소서. 윤경숙 권사님, 범사 감사드리며 손영호 장로님, 강욱 권사님, 범사 감사, 조성원 집사님, 김현옥 권사님, 최민영 권사님, 독고성길 집사님, 장순명 권사님 드렸습니다. 아버지, 그 칼로 그를 죽이고, 다윗은 칼이 없었지만 골리앗을 죽이는데 골리앗의 칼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골리앗의 문제를, 골리앗 같은 존재를 이길 수 있도록 우리 손에는 칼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물매와 돌로 승리하게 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구하옵나니 내 손에 가진 것이 없어도 주님이 내 손을 잡아주시고 내 손이 하나님께 붙잡히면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승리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100%, 우리의 훈련 100%, 그리하여서 완전하게 하나님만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온 교우들의 3월 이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존재는 미미합니다. 도대체 누구의 아들이냐? 잘 알고 있는 사람들도 모르는 사람들도 다윗의 존재를 인정할 수 없어서 누구의 아들이냐고 알아보라고 합니다. 주님, 구하옵나니 나의 존재가 미미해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은 나를 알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3월 시작하며 예물을 드리고 또한 특별히 월삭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하여 아름답게 쓰여지는 이 월삭 예물을 받으시고 주여 영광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랑하는 자녀들이 또 열의 하나를 구별하여 드리오니 받으시고 저들의 앞날의 삶에 주의 은혜를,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월삭 예배를 드리며 우리 성도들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이 안수하여 주시고, 주님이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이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고, 주님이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어서 이 3월이 감사의 달, 축복의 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